안녕하세요. 어른이 5LAPS입니다. 자, 오늘은 엄청 추운 날, 얼어 죽을 것 같은 날, 밖에 나가면 얼어 죽어요. 그래서 제가 방구석에서 레이싱을 즐기고 있던 중에 재미난 차를 발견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지난번 영상에서 어떤 양산차 탈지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뜬금없이 경기차 중에 특색 있는 걸 발견해가지고 바로 들고 왔어요. 자, 뭐냐. 일단 딱 보시면은 뭐 같죠? 랠리카 같죠? 휠 하얀색, 거기다가 저기 번호에 월드 랠리라고 적혀 있네요. 대놓고. 그리고 현대가 박혀 있다. 근데 차는 i20N, i20 아니에요. 해치백이 아니야. 이건 뭐지? 자, 요게 뭐냐? 베르나. 베르나 기억나시나요? 베르나라는 차고, 이때 당시에는 수출명은 accent예요. 그래서 그거의 WRC 차량을 가져왔다. 자, 일단 차에 대한 거는 이따가 설명드리기로 하고 바로 세팅 들어가 볼게요. 자, 세팅 먼저 보면은 기어는 6단 수동, H-시프터 쓰는 수동 모델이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slick soft로 바꿨고, 기름은 30리터 안 건드릴게요. 그리고 traction은 당연히 없고 ABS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켜고, 경쾌하다. 확실히 경쾌하다. 가벼운 게 느껴져요. 자, 이 차는 이 WRC 모델, WRC를 제가 찾아보니까 이 차로 현대에서 2000년에 출전을 했더라고요. 2000년에 데뷔한 차예요. 그래가지고 출력은 한 300마력 정도 되는 차고, 무게는 1100kg, 게임 스펙상 1100kg 정도로는 굉장히 가벼운 녀석입니다.
그렇고, 근데 저는 몰랐는데, 현대가 지금 이렇게 오래전부터 랠리에 출전한 줄은 몰랐어요. 2000년 이때도 출전할 줄 몰랐다. 그래서 좀 놀랐습니다. 야, 잘 돌아진다. 그리고 이 차가 지금 당연히 랠리카다 보니 사륜구동이에요. 굉장히 안정적이다. 풀악셀이 두렵지 않다. 오히려 코너코너에서 풀악셀을 지져야지 차가 잘 탈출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지져야 된다 그냥. 굉장히 잘 돌아져요. 와, 놀랍다. <laughs> 가벼운 것도 한몫하겠죠? 그리고 제가 또 이 차는 베르나 요 모델은 어렸을 때 타본 적이 있어요. 당연히 제가 몰아본 건 아니고, 왜냐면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라 <laughs> 당연히 몰아본 건 아니고, 우리 이모, 작은 이모부가 이 차를 또 탔었거든요. 그 골드 베르나 기억하시나요? 골드 황금 베르나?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종종 타봤다. 그래가지고 기억에 있는 차예요. 제 실차 타본 기억이 있는 차다. 오, 불안하다. 움직임 불안하다. 브레이크는 확실히 좋다. 너무 과하게 좋은데? 잘 쓰네요, 참. 그래가지고 그때 타봤는데 이 차가 양산차 기준으로는 한 1300cc? 1500cc 요렇게 있던 차로 제가 공부했을 때는 나오더라고요. 그렇다. 이야, 진짜 경쾌하다. 이렇게 경쾌할 수가 있나. 근데 이때 당시에는 또 나무 위키 오피셜이에요, 이거는. 이 WRC 차량이 이 accent가 욕을 좀 많이 먹었다고 해요. 왜냐? 거의 뭐, 와와와, 사륜도 내리고 나가자. 버텨, 버텨, 버텨. 이 차가 왜 욕을 먹었냐? 자, 이때 당시에는 현대가 기술을 어떤 다른 업체에다가, 외부 업체에다가 많이 맡겼나 봐요. 본인들이 현대에서 막 만드는 게 아니라 기술이 좀 부족하니까 그렇겠죠. 그래가지고 껍데기만 베르나라는 <laughs> 껍데기만 accent라는 그런 평을 좀 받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동시에 조금 욕을 먹기도 했던 차로 보인다. 그래도 나간 게 어디야? 현대 이름 걸고 나간 게 어디야? 그래도.
야, 근데 진짜 재밌다. 또 다른 재미난 스포츠를 찾은 것 같아요, 지금. 예전에 제가 지난번에 탔던 벤츠 1902 에보였나요? 그거만큼 엄청 안정적인 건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일단 가볍고 경쾌해서 경쾌한 느낌은 그에 못지않다. 재미난 게 탈 수 있다. 그리고 또 이 모드는 게임상에 있는 모드는 아니고요. 무료 모드예요. 또 제가 예전에 한창 많이 탔던 그 SDW님 모드, 그분 거기서 찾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공짜로 타볼 수 있다. 링크는 올려드릴게요. 야, 근데 확실히 이 고속 거기서는 조금 부족하다. 오우씨, 왜냐, 고속 코너에서는 확실히 속도 제한이 있어가지고 랠리카들은 빨리 달릴 수가 없어요. 최신 랠리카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빠르진 않다. 근데 장점이 코너 코너에서 굉장히 빨라가지고 그걸로 밀고 나가는 차다. 여기는 3단. 오, 와, 빠르다. 탈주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그래도 코너 울퉁불퉁길. 여기서도 6단을 쓰네. 사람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밀린다, 밀린다. 밀릴 때는 악셀로 밟으면 된다. <laughs> 생각보다 기어비가 또 촘촘하고 확실히 옛날 차라서 그런지, 아, 랠리카라서 그런지 고단기어를 많이 쓰네요. 밀리지 말고. 오케이. 굳이 기어를 바꿀 필요가 없나? upshift를 누를 필요가 없나? 불필요한 손실 같은데? 일단 해볼게요. 계속 레드 존 뛰면서 가기가 좀 애매해서. 오케이. 눈부시다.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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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살았다. 오우, 오우, 날아가는 줄 알았다. 최대한 풀악셀. 오케이, 좌우 잘 돌아지고. 확실히 차가 작으니까 회피성이 굉장히 좋아요.
민다, 민다. 이씨. 라인 완전 망가졌다, 여기서는. 슬프다. 삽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풀악셀. 두려워하지 말고 풀악셀. 아, 안 밀려나야 되는데. 오케이, 안 밀려나겠다. 후. 10초째는 들어오겠죠? 아까 연습할 때보다 조금 느렸던 것 같다. 와, 진짜 경쾌합니다. 제 입맛에 딱 맞는 차예요. <laughs> 좋다. 와우, 오. 자, 이렇게 베르나 한번 달려봤고요. 야, 진짜 아세토 오니까 진짜 별의별 차를 다 타보네. <laughs> 진짜 별의별 차가 다 있어요, 진짜. 진짜 신기한 게임이다. 자, 이렇게 오늘도 재미나게 달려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타보세요. 쉽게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요 모드를 또 제공해주신 우리 SDW님, 이분은 앞으로는 안 올려주시나봐요. <laughs> 모드 굉장히 재밌게 타고 있는데 유료로 올려주시더라도 저는 살 의향도 있는데 여튼 이렇게 모드 만들어주신 SDW님 다시 한번 감사하고, 오늘도 재밌게 주행을 하게 해준 우리 컴퓨터와 우리 <laughs> 트러스트 마스터께 또 감사하고, 이 추운 날 밖에서 운전을 못하니 너무 추워가지고 방구석에서도 이렇게 레이싱 하게 해주는 이 여러 가지 것들에게 감사하며 저는 또 다시 또 다음번에 진짜 무슨 차 타지? 다음번에는 제가 대충 생각은 해놨어요. 해치백 하나 들고 올 거거든요. 그래서 해치백으로 한번 다음번에 만나봐요. 자.